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세 점 P, Q, R이 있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, 자, 1번부터 살펴봅시다. 자, 선분 PQ예요. 그러면 점 P에서 시작해서 점 Q까지 이게 선분 PQ죠. 그 다음에 선분 QR은요. 점 Q에서 시작해서 점 R까지예요. 자, 길이가 같을까요? 여기 길이와 여기 선분의 길이가 같지 않죠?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. 2번 봅시다. 반직선 이제 물어보고 있어요. 반직선은 뭐가 중요해요? 시작점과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가 중요하죠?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 R에서 출발했어요. 그래서 점 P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반직선 RP죠. 그 다음에 반직선 RQ는 똑같이 점 R에서 시작해서 Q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 시작점도 같고 가는 방향도 같죠? 그럼 이 두 반직선은 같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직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네요. 직선 뭐예요? 그렇지, 두 점을 지나서 한없이 곧게 뻗은 선이 직선이죠. 그러면 이 선은 점 P, R을 통과해서 지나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직선 QR은 점 Q와 점 R을 통과해서 꽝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어요. 근데 두 직선 같은 직선이죠? 그래서 3번 맞습니다. 자, 4번은 보자마자 우리 틀린 걸 알 수 있어요. 그림 안 그려봐도. 뭐가 달라요? 그렇죠. 시작점이 달라요. 근데 그려봅시다. 점 Q에서 시작해서 P 방향으로 갔어요. 이 반직선은 반직선 QP는 점 Q에서 시작해서 점 P 방향으로 갔고요. 그 다음에 반직선 RP는 점 R에서 시작해서 P 방향으로 간 반직선이에요. 그래서 두 반직선은 다른 반직선입니다. 5번 한번 볼까요? 자, 여러분 보니까 직선이 몇 개 있어요? 그렇죠. 하나 있죠. 이 위에 점 3개가 있어요. 그럼 어떤 점을 가지고 직선을 만들어도 이건 한 직선이 되겠죠. 그래서 직선 PQ와 직선 RQ는 같은 직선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옳은 것은 2번과 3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L 위에 5개의 점 A, B, C, D, E가 있을 때 다음 보기 중 반직선 DB와 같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. 자, 반직선 DB와 같은 것을 모두 골라봐야 되니까 그림을 그리려고 이 직선을 여기로 잠깐 옮겨봤습니다. 반직선 DB 먼저 한번 찾아볼까요? 점 D에서 시작해서 점 C 쪽으로 끝도 없이 뻗어가야 되죠. 여기가 반직선 DB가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 반직선과 같은 반직선 천천히 한번 찾아봅시다. 기역, 반직선 BD예요. 그러면 기역은 점 B에서 시작해서 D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이죠. 그럼 반직선 BD는 반직선 DB와 같나요? 같지 않습니다. 그 다음 니은 반직선 그려봅시다. D에서 시작해서 A 방향으로 가래요. 점 D에서 시작해서 점 A 방향으로 쭉쭉쭉쭉쭉 뻗어가면 우리가 구하는 반직선 DA와 시작점 같고 뻗어나가는 방향 같고 같은 반직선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디귿 반직선 DC 한번 찾아볼까요? D에서 시작해서 C 방향이니까 여전히 이쪽 방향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. 시작점 같고요. 그 다음에 뻗어나가는 방향 같습니다. 리을 반직선 DE. 그럼 점 D에서 시작하는데 이 친구는 어디로 가요? 점 E 쪽으로 가고 있죠. 그래서 리을 반직선은 점 D에서 출발점은 똑같았는데 가는 방향점이 다르죠. 그래서 같은 반직선이 아닙니다. 그래서 반직선 DB와 같은 것은 니은과 디귿입니다.